물건이 자꾸 흐릿하게 보이고 휴대폰 글씨가 점점 작아 보인다고요? 혹시 눈앞에 날파리처럼 뭔가 떠다니는 느낌, 가끔씩 화면이 찌그러져 보이거나 물결처럼 흔들리는 증상 경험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노안이라고요? 단순히 돋보기 안경 하나로 해결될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상태를 방치하면 당신의 시력이 단순히 나빠지는 걸 넘어 평생 돌이킬 수 없는 실명을 향해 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눈 건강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노안과 황반변성, 그리고 그 외 시니어에게 치명적인 눈 질환들이 무엇인지, 어떤 증상이 위험 신호인지, 또 지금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효과적인 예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이천이십사 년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중 절반 가까이가 시력 저하를 겪고 있으며 이 중 네 명 중 한 명은 망막 질환 위험군에 속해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인구에서 황반변성은 실명을 유발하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역시 고령자 시력 저하의 주요 원인으로 황반변성과 백내장을 동시에 지목하며 조기 관리의 중요성을 수차례 강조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질환들이 대부분 무증상 상태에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노안은 대부분 사십 대 후반부터 시작되며 가까운 글씨가 흐릿해지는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수정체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조절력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이 노안이 황반변성이나 녹내장, 당뇨망막병증처럼 심각한 질환과 함께 나타날 경우 단순한 돋보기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문이나 책을 읽을 때 팔을 쭉 뻗어야 글씨가 보이거나 어두운 곳에서 글씨 읽기가 더욱 힘들어지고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면 두통이나 눈의 피로감이 심해지는 증상, 가까운 거리와 먼 거리를 번갈아 볼 때 초점을 맞추는데 시간이 걸리는 증상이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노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특히 화면이 휘어져 보이거나 중심 시야에 검은 점이 생기거나 색깔 구분이 어려워졌다면 이미 황반변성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시신경이 모여있는 중심부인 황반이 변성되면서 중심 시야가 흐릿해지는 질환입니다. 초기에 글자가 뒤틀려 보이거나 줄이 물결처럼 보이는 증상으로 시작되지만 대부분이 눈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깁니다.
하지만 중심 시야를 담당하는 황반이 손상되면 사람 얼굴을 인식할 수 없게 되고 운전은 물론 글자도 읽기 어려워지며 주변 시야만 남은 채 일상생활이 매우 힘들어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질환이 매우 천천히 그리고 무증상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미국 안과학회에서는 황반변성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흡연, 고혈압, 노화, 자외선 노출, 루테인 부족 등을 꼽고 있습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발병률이 두 배 이상 높고 자외선에 반복적으로 노출된 사람일수록 황반세포의 퇴행이 가속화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서울아산병원 안과팀의 연구에 따르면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충분히 섭취한 시니어 그룹은 황반변성 위험이 사십삼 퍼센트까지 감소했고 비만, 고지혈증, 당뇨병 등 대사질환이 있는 경우 위험은 더 높아졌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햇빛이 강한 낮 시간 외출 시엔 반드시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착용하세요. 유브이 사백 이상, 자외선 차단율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제품을 착용하면 황반 보호에 큰 도움이 됩니다. 흐린 날에도 자외선 지수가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선글라스는 단순한 패션이 아닌 눈보호 장비로 인식하셔야 합니다. 둘째, 눈 전용 영양제 섭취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이나 보충제를 통해 섭취해야 하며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황색 채소에 풍부합니다. 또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안구 건조 예방에, 비타민 씨와 이는 항산화 작용에, 아연은 야간 시력 개선에 도움을 주고 안토시아닌은 눈의 피로 회복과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눈을 많이 쓰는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습관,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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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칙입니다. 이십 분마다 이십 초 이상 육 미터 떨어진 곳을 바라보는 이 습관은 눈의 조절근 긴장을 완화해주고 황반에 누적되는 피로를 줄여줍니다. 특히 블루라이트는 황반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기 때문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 시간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넷째, 정기적인 안과 검진은 필수입니다. 황반변성, 녹내장, 당뇨망막병증은 자각 증상 없이 조용히 진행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 정기검진을 받는 것이 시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시력검사, 안압 측정, 안저검사, 시야검사, 각막 및 수정체 검사는 기본입니다. 다섯째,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전신 건강이 곧 눈 건강이기 때문에 금연, 금주, 혈압과 혈당 관리, 꾸준한 운동은 눈 질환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기적인 망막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당뇨망막병증은 성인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며 혈당 조절이 되지 않으면 눈 속 미세혈관이 터지고 출혈로 인해 시력이 급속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깊은 수면은 눈 조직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시세포 기능이 저하되고 안구 건조증이나 안압 상승으로 인한 녹내장 위험도 커집니다. 눈이 자주 뻑뻑하거나 충혈이 심하고 자고 일어나도 피로하다면 건성안 증후군이나 만성염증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검진이 필요합니다. 눈물 분비가 줄어드는 나이, 약물 부작용, 환경 요인까지 모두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녹내장은 안압 상승으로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시야가 점점 좁아지는 질환입니다. 특히 주변 시야부터 손상되기 때문에 계단을 내려가다 자주 헛디거나 야간 운전이 어려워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빠른 검진이 필요합니다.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해지면서 시야가 흐려지는 질환으로 수술을 통해 회복이 가능하지만 진행 정도에 따라 시력 손상이 커질 수 있으므로 주기적인 검사와 조기 진단이 중요합니다. 끝으로 인터넷이나 민간에서 전해지는 눈에 좋다는 방법들, 예를 들어 검증되지 않은 안약, 안구지약, 천연재료 사용 등은 오히려 눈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방법은 절대 시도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눈은 한 번 손상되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한 기관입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평생 써온 소중한 눈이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도 또렷하게 세상을 바라보고 싶다면 지금부터 눈 건강에 진심이 되셔야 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실천할 수 있는 것, 자외선 차단 안경을 착용하는 것 하나부터 루테인 섭취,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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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칙, 정기적인 검진과 수면, 운동, 식단 관리까지. 당신의 눈은 그럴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이십 년 후 시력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